응? 왜 카메라 보더니 갑자기 안 좋아졌어? 오이, 오이, 오이. 어우. 재인아, 아빠 안아줄까? 네? 한 거야? 안아줄까요? 안아줄까요? 좀 불편해? 의자가 불편해? 에이, 에이, 안아줄까? 응? 자고 싶어? 좀 졸려? 아까 밥 먹었잖아. 그건 아니야? 아니, 자고 싶진 않아? 응. 응? 아니야, 이 왜 손싸개가 왜 이렇게 커졌냐? <laughs> 손싸개가 무슨 주방장갑 같이 돼 있네? 으이? 오이? 코딱지를 좀 빼야 될 텐데. 에헤, 아이고, 아이고, 귀여워 우리 아기.